삼십사 년 동안의 직장 생활을 일기장에 꼼꼼히 적은 회사원이 있어 화제입니다. 자신과 직장의 일상을 하루도 빠지지 않고 글로 남긴 꾸준함과 성실성 정말 대단한데요. 지난달 퇴직한 최영식 씨를 김종수 기자가 직접 만나봤습니다.
천구백팔십 년 칠월 십구일 토요일, 내가 이곳에 달려온 목적을 달성하고야 말리라. 이제 시작되는 사회생활을 보람찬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자. 포스코 생산부에서 삼십 년 넘게 근무했던 최영식 씨. 그가 입사 후 첫 소회를 일기장에 담담하게 적어냅니다. 지난 천구백팔십 년부터 하루도 빠짐없이 쓴 일기는 벌써 서른 권을 꽉 채웠습니다. 회사의 근로조건 개선과 공장 신축 현장에 대한 느낌도 빼놓지 않았습니다. 써내려가는 문구 하나하나에는 회사에 대한 애정과 희망도 담겨 있습니다.
그때 포스코는 계속 지금 확장기에 있었고 남다른 감회들이 좀 많이 있었죠. 야, 이 규모가 이렇게 <laughs> 확장되는 걸 보고는 좀 놀랐어요. 그때만 해도.
사회적 이슈에도 무관심하지 않았습니다. 팔십칠 년 유월 항쟁과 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사태를 바라보는 그의 시선엔 국민으로서 느끼는 진솔함도 묻어납니다.
너무나 저 일방적으로 그때만 해도 군부 독재 뭐 하던 때이기 때문에 그런 것을 주로 썼던 것 같아요. 사실은 불안감은 있었죠. 혹시 회사도 또 감원을 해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.
지난달 이십일 퇴직한 최영식 씨는 이제 또 다른 삼십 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는 인생과 사회의 변천사가 담긴 일기장을 마무리하면서 삶이 절대 비관적이지 않음을 강조합니다. 그리고 그가 던진 메시지는 또 다른 교훈을 던져주고 있습니다.
사람의 일생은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먼 길과 같다. 그러나 서두르지 마라. 무슨 일이든 마음대로 되는 것이 없음을 알면 불만 가질 이유가 없다.
엠비씨 뉴스 김종수입니다.